안녕하세요. 꿀떨어지는 채널 꿀떨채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실타래 관련 영상인데요. 이번에 이제 실타래에서 싯앤고 모드 오픈 베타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십칠 일까지, 팔월 십칠일까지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는 모드가 생겨서, 물론 뭐 돈을 벌지는 못하지만 이 실타래란 게임이 어떻게 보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P2E 시장을 한국에서 약간 이끌어 나가고 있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그 내부의 모델이 어, 폰지 구조와는 가장 거리가 먼 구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되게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직접 게임을 한번 해보시면서 테스-, 해, 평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laughs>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생각보다 여기 실타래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이 튜토리얼을 보시면 굉장히 이제 게임을 시작하는데 필요한 정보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제일 어려운 건 이 게임이 아직 국내에서 P2E가 합법이 아니기 때문에 브이피엔을 사용해야 되는 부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브이피엔에 대한 부분이 어떻게 보면 진입 장벽이 될 수 있겠죠. 사실 메타마스크 지갑만 가지고 있으면 뭐 중간에 transaction 수수료 같은 것도 필요 없고, 지금 현재로서는 거의 무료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브이피엔 사용부터 보여드릴 거고요. 브이피엔은 저는 제가 앞서서 제 유튜브 영상에서 있, 있지만 이 노드 브이피엔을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이 년짜리를 캐시백 받아서 구매를 했고, 이 년에 거의 제 기억으로는 한 이천 원 남짓에 구매를 한 것 같아요. 구십오 퍼센트 캐시백이 세 달 뒤에 들어와서 저는 달러가 거의 상승을 하면서 거의 무료로 이 년을 사용하게 됐는데, 어, 다양한 기기에서 사용을 할 수 있고 일단 아주 저는 가볍게 쓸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신 분은 제 그 유튜브 채널에서 브이피엔 치시면은 이 노드 브이피엔 관련 영상이 나오니까 한번 그 찾아보시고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 이외에도 굉장히 간편하게 쓸 수 있는 브이피엔 프로그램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이거밖에 안 써봐서 모르겠고, 그리고 노드 브이피엔 같은 경우에는 뭐 어플리케이션도 지-, 그 나와 있고 안드로이드나 아이폰에서도 쉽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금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이 년에 이천 얼마면 살만하죠. 그래서 영상 확인해 보시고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필요하냐? 일단 실타래 홈페이지를 들어가 볼게요. 이 게임 점 실타래 점 컴 이 주소로 들어가게 되면 아마 기본적으로 보시게 되는 화면이 이 서비스 메인터넌스라고 나옵니다. 근데 이게 유, 유지 보수 중이 아닌데도 이렇게 나와요. 왜냐면 이게 국내에서 지금 서비스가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 만약에 이제 이거를 플레이하고 싶으면 브이피엔으로 이제 제 나라를 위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브이피엔의 안정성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저희가 이제 최근에는 이 브이피엔을 약간 우회하는 용도로만 사용하고 있지만 이 브이피엔 자체가 사실은 정보 보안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뭐 크롬 같은 거에 이 시크릿 모드 있잖아요. 뭐 제 그 브라우징 이력이 남지 않은 이 시크릿 창 같은 게 쓰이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 내가 어디서 접속을 하고 있는지 이것 역시도 누군가는 누군가에게는 그게 정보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하찮은 사람이지만 누군가가 엄청 중요한 인물이 어디선가 접속했다는 정보가 크게 이슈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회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내 이 접속에 대한 개인 정보에 대한 보호를 위해서, 접속 이력도 어쨌든 개인 정보니까요. 그렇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라서 이 브이피엔 자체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 어쨌든 이 브이피엔이라는 게 뭐 중간 서버를 경유하다 보니까 조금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몇몇 인증 안 된 브이피엔도 뭐 있다고 하고 문제가 생긴 해킹당했던 브이피엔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가볍게 게임을 하는데 브이피엔 사용하는 것 정도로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문제가 생길 것 같지는 않아요. 물론 백 퍼센트 개런티는 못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저는 어쨌든 P2E 게임을 하는데 필요한 요소이고, 이 브이피엔 자체가 어, 그런 막 이상한 용도로 만들어진 건 아니라는 거를 강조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 저는 제일 가까운 일본 서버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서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무료 브이피엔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서버들이 한정되어 있거나 아니면 몇 가지 좀 느린 서버들밖에 지원을 안 하는데, 어쨌든 이 노드 브이피엔 같은 경우에는 규모가 좀 큰 서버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서버들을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각 나라별로도 서버가 굉장히 많아요. 이 숫자가 아마 그 서버 번호인 것 같은데, 그래서 일본으로 접속을 하면 가장 빠른 서버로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육백십육 번째로 연결이 됐네요. 그럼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서 여기 들어오시면 이렇게 돼요. 근데 여기서 이 새로 고침 버튼을 누른다고 하면 다시 이 화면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그때 컨트롤 시프트 R을 누르면 새로 고침이 되면서 이렇게 접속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럼 여기서는 똑같이 그냥 저희가 일반 했던 것처럼 이 메타마스크로 로그인 해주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이 이벤트인데, 저희가 제가 이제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 무료로 플레이한 거 스무 판만 넘어도 이벤트에 응모가 되니까, 물론 뭐 이게 몇 명한테 주어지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규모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판 정도만 한번 재미삼아서 플레이 해보시면 이 이벤트도 자동적으로 참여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메타마스크에 이렇게 로그인을 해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실타래 게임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제 이 영상 뒷부분에는 이 코인 구조들이랑 어떻게 P2E가 이루어진지를 설명을 해드릴 건데, 사실 그 전에 이제 게임이 어떤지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P2E에서 돈을 버는 것보다 중요한 게 사실은 게임이 돼야 됩니다. 이게 어떤 게임인지를 봐야 되니까 여기서 인원 규모 이 인, 팔 인 선택할 수 있고요. 물, 무조건 일 대일 게임이긴 하지만 팔 인 같은 경우에는 팔 인 토너먼트 형식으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지금 원래는 입장료가 이렇게 케이피가 듭니다. 일 케이피, 십 케이피, 오십 케이피가 드는데 팔월 십칠일까지는 이렇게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는 시뮬레이터 모드가 제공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방 입장하기 누르면은 이제 매칭이 됩니다. 아마 팔 인 무료 모드 같은 경우에 사람이 없을 수 있어요. 사람들이 이제 돈을 벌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안 들어와 계시거나 약간 일곱 시부터 열두 시니까 지금 약간 제가 영상 촬영하는 시간이 오후 아홉 시 오십 분이라 조금 인기 없을 시간이기는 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이따 영상 찍는 것도 보여드릴 건데 현재 이제 플레이 되고 있는 방이 이십 개 정도라고 하네요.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뭐 실타래 팀도 아마 비슷하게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이 실타래라는 게임이 성공하게 되려면 사실 이 게임 중인, 진행 중인 방의 수가 엄청 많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이따가 조금 드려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이 인에서 플레이하게 되면 매칭이 돼서 게임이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플레이할 수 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제가 가져왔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흔히 아시는 이제 메타마스크 월렛입니다. 메타마스크 월렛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여기 브라우징을 할 수 있잖아요. 그 브라우징에서 똑같이 게임 점 실타래 점 컴을 치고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서비스 메인터넌스 똑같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브이피엔을 안 켜서 그렇죠. 그럼 핸드폰에서도 똑같이 브이피엔을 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노드 브이피엔 말씀드렸죠. 노드 브이피엔 컴퓨터로 구매하시면 모바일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로 들어가셔서 여기서도 똑같이 재팬으로 제가 접속을 하게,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백칠십일 번으로 접속이 됐고, 여기서 이제 실타래 다시 브라우저로 가서 여기 점점점 누르고 새로 고침을 하시면 아예 키고 들어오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 키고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서 똑같이 이 로그인 누르시고 들어가시면 그 홈페이지랑 비슷한 화, 화면이 나와서 똑같이 게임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실제로 어, 지하철 타고 가면서 몇 판 진행을 해봤는데 어, 아직까지 뭔가 접속 관련된 버그가 조금 있는 것 같긴 한데 나름 할만해요. 전 한 여덟 판 했는데 아무래도 지하철 와이파이가 조금 불안정하다 보니까 한 두 판 정도는 뭔가 접속 관련 이슈가 있었던 것 같은데 나머지 여섯 판은 정상적으로 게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게임을 진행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화면이 작아서 피씨로 하는 게 조금 더 편해요. 이게 상대 카드랑 이런 거를 막 빨리빨리 봐야 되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건데 익숙해지면 괜찮지만 처음에는 그렇게 바로 돈을 써서 여기에 투자, 그 게임을 진행하는 건 비추천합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은 무료 게임이 열려 있으니까 매칭이 아마 지금은 많, 많이 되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그런 분들끼리 매칭이 되셔서 게임을 진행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실타래가 어떤 식으로 경제 모델을 가지고 있고 돌아가는지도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제가 세 가지 토큰을 정리해 왔습니다. 이 지금 실타래라는 게임에서 사용되는 토큰은 포인트 뭐 그런 토큰은 세 가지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기축통화가 되는 이 실 토큰이 있고요. 이 카르마 포인트라는 게 있고 리워드 포인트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실타래 토큰은 실제로 그냥 클레이튼 같은 토큰이라고 보시면 돼요. 유니스왑에서 swap이 가능하고 국내 거래소에서는 고팍스에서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현금으로 고팍스에 입금을 하셔서 구매를 하신 다음에 메타마스크 지갑으로 옮겨 오시면 게임을 진행하실 수 있고, 메타마스크에 이더리움이 있으시면 유니스왑에서 이더리움을 swap을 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에 참여를 하려면 여기 보시면 케이피라고 써있잖아요. 이 카르마 포인트가 필요해요. 그래서 인게임 포인트, 게임에 참여하기 위해 필요하고요. 이 카르마 포인트는 당연히 이 swap을 이용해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타래 토큰이 있어야지만 이 카르마 포인트로 바꿀 수 있어요. 근데 처음에 이제 approval, approve 하는 과정이 있어서 어느 정도의 이더리움 가스비는 필요하다는 거. 그래서 이더리움을 뭐 전부 다 실 토큰으로 바꾸시면 안 되고, 항상 이 암호화폐 비엔비 네트워크도 그렇고 실, 이더리움도 그렇지만 그 네트워크에 기반이 되는 토큰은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지만 가스비로 쓸 수 있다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걸 보시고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리워드 포인트가 있는데, 이제 리워드 포인트는 게임을 해서 얻어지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삼십팔이 제가 얻은 포인트예요. 이것도 이제 클레임 내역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보상 내역, 수령 내역이 있는데, 이 리워드 포인트는 게임을 승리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미 말씀드렸지만 이 실토큰을 얻는 법은 고팍스에서 구매를 하거나 이더리움으로 유니스왑에서 swap을 하거나 게임을 플레이해서 얻은 이 알피로, 알피를 실토큰으로 클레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실토큰으로 바꿀 수 있어요. 비율은 일 대일로 바로 바뀌어요. 삼십팔을 얻었으면 삼십팔 실토큰이 얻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케이피 얻는 법은 실토큰을 swap하는 방법, 여기서 보여드렸던 이 실토큰을 가지고 카르마 포인트로, 이것도 일 대일로 교환이 돼요. 구십육 점 구에서 구십육 점 구로 바뀌는데, 아마도 swap을 하기 때문에 transaction을 타니까 아마 가스비가 들겠죠. 그래서 뭐 게임을 어느 정도 계속 하실 분은 조금 많이 바꿔주시는 게 막 한 판 일 원씩 바꾸시는 것보다는 이득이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NFT staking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실타래 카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현재 기준으로 이 공지를 보면 이 베타, 싯앤고 베타 기간에 이런 식으로 홀더들에게, staking한 홀더들에게 보상을 줘요. common 카드를 staking 했으면 하루에 일, 레어 카드를 staking 했으면 하루에 일 점 사, 슈퍼 레어는 삼 점 일, 레전더리 같은 경우에 구 점 구를 줍니다. 근데 이제 가격이 이렇게 되니까 아마 뭐 영 점 오 이걸로 나중에는 뭐 게임을 플레이할 수도 있고, 추후에는 이 카르마 포인트 보상이 아니라 리워드 포인트랑 뭐 같이 보-, 내 카드에 쓰이는 거에 따라서 보상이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공개된 건 이걸 가지고 현재는 staking을 해놓으면 이런 식으로 케이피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뭐 영 점 오오 이더를 주고 하나를 사면 하루에 한 개씩 들어오는 거죠. 하루에 한 판 정도는 할 수 있겠네요. 저 같은 경우에도 staking을 진행을 해놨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의도한 건 아닌데 일곱 장 정도를 staking을 해놓으니까 하루에 십 카르마 포인트씩 들어오더라고요. 십 카르마 포인트로 그래서 저는 하루에 십, 십칠 실타래 토큰을 투자한 것만큼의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이게 조금, 어, 홀더로서 번거로운 부분일 수도 있는데 게임에 강제적으로 참여를 유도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staking을 해서 이 카르마 포인트를 얻으면 이걸 바로 뽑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 게임을 하셔야 되니까 어쨌든 반강제적이라도 홀더들은 게임을 해야 된다라는 이 실타래 팀의 뭔가 설계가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staking을 하면 이런 식으로 보상이 들어옵니다. 이어서 이제 게임을 할 때 얻은 알피를 또 케이피로 카르마 포인트로 클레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클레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오 퍼센트 보너스를 줍니다. 그래서 바로 실타래 토큰을 뽑아서 돈으로 바꿀 수도 있겠지만 더 게임을 해서 더 돈을 불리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카르마 포인트로 바꿔서 다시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알피 얻는 법은 게임에서 이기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실, 일반적인 게임 진행은 실토큰을 구매를 해서 그 실토큰을 카르마 포인트로 바꾸고 그 카르마 포인트를 가지고 게임을 해서 게임을 승리를 하면 알피가 얻어지겠죠. 알피를 얻으면 실타래 토큰으로 반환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실토큰을 팔아서 돈을 버는 그런 구조겠죠. 투자한 것보다 더 많은 실을 얻으면 이득인 거고, 그거보다 게임을 많이 져서 손해를 보면 얻어지는 게 적겠죠. 그리고 staking을 통한 게임 진행, 카드 staking을 하고 그거에 따른 케이피가 얻어집니다. 그럼 똑같이 그 케이피로 게임을 하면 돼요. 그 게, 게임을 해서 얻어진 알피로 실타래로 바꿔서 돈을 얻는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알피를 통해서 재투자죠. 사실은 알피를 통해서 카르마 포인트로 오 퍼센트 이득을 받고 바꾼 다음에 그 카르마 포인트로 또 게임을 해서 승리를 하면 그 알피를 다시 실타래 토큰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실타래 토큰을 구매하거나 swap하는 과정 없이 뭔가 조금 더 이득을 보면서 오 퍼센트의 이득을 보면서 지속적으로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하지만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이 실타래 게임은 게임에서 이겨야지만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지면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그럼 뭐야, 이게 약간 기존에 있던 그런 채굴형 게임이랑은 다르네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항상 말했지만 채굴형 게임, 모두가 돈을 벌 수 있는 게임이 되면 그 게임은 폰지 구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언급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실타래가 저는 굉장히 기대가 돼요. 이제 그러면 게임을 제가 직접 진행을 해보면서 한번 왜 이 실타래 게임이 제가 기대가 되는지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뭐 게임을 많이 하기도 했지만 게임보다는 어쨌든 이 카르마 포인트를 클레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십 포인트짜리로 하루에 한 번씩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더 많이 하고 싶으면 일 포인트로 하게, 하면 되는데 십 포인트로 한 판 하면 약간 깔끔하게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십 포인트를 소비해서 입장을 하면 이런 식으로 들어와집니다. 저를 기다리고 계셨던 분이 한 분 계셨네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매칭이 돼서 게임이 플레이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 제가 십, 십을 들었으면 일단 잠깐 볼게요. 저는 카운터로 하고, 이게 게임을 진행을 해서 제가 십 카르마 포인트를 투자를 했잖아요. 십 카르마 토, 포인트를 투자를 했으면 이겼을 때 십구를 받아요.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 이득을 받는 거죠. 근데 지면 다 날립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저 생각을 할게요. 지금 속성이 엄청 안 좋아서 제가 이걸 가져온 건데 성공이니까 조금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얘를 가도 될 것 같아요.
천년을 기다렸다.
그러니까 이게 속성 우위입니다. 이게 게임을 보시고 아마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첫 번째 전략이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성공일 때는 약간 이기자인데 손해를 봤네요. 이게 비슷한 걸로 많이 이기고 약한 걸로 이길 때가 이득인데, 약한 걸로 지고 센 걸로 이기는 게 좋아요. 비슷하게 지고 아무튼 뭐 그런 게 있는데 하다 보면 아마 감이 오실 거예요. 지금 질 뻔했죠. 속성이 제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노멀 카드한테 슈퍼 레어가 질 뻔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이 굉장히 재밌어요. 이런 다양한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용왕님이시여.
저는 그래서 카운터가 들었기 때문에 이 속성을 조금 이득을 볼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닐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레어로 여기서 이제 아마 선공이 조금 유리해서 제가 여기서 이기면 조금 이득을 보게 되는데 카운터로 속성을 먹었습니다. 아, 먹은 게 아니라 크리티컬 확률이 이러면 올라가요. 어, 제가 이 게-, 게임 하는 중에는 크게 뭐 말을 못해서 아마 제가 이번에 졌네요. 아, 아슬아슬하게 졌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세 판을, 여기서 총 세 판을 이기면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조금 집중을 해서 게임을 할게요. 이러다가 질 것 같아서
자, 한판 놀아볼까?
질 것 같아요. 제가 잘못 낸 거, 어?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쪽에 쉴드가 있어서 쉴드가 터지면 제가 질 수도 있거든요. 이게 같은 등급인데도 제발 이겼네요. 이러면 제가 조금 유리해지긴 했는데 어쨌든 제가 이거 두 개밖에 안 남아서 속성을 사실 저한테는 똑같습니다. 언제 내건 똑같아서 어, 사실 크게 메리트는 없지만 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기면 좋을 것 같은데
얼쑤!
이런 식으로 심리전입니다. 그래서 저는 선택권이 없어요. 사실 레어 두, 이게 그냥 노멀이 두 장 남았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 제가 속성을 먹어서 아, 졌죠. 그럼 이제 보시면 등급이 하나 차이 나잖아요. 근데 제가 선공이라서 속성은 지금 아무 상성도 아니거든요, 서로. 근데 이분이 쉴드가 있어서 제가 아마 질 것 같네요.
이게 그 뭐 데미지 범위에 따라서 적용되는 게 이것저것 있어서 아 조금 아쉽네요. 그럼 이러면 제가 십 카르마 포인트를 날린 거죠.
이런 나도 무적은 아니었던가.
원래 이기는 모습을 보여드릴 것 같았는데 <laughs> 이런 식으로 게임을 패배가 해요. 그럼 여기 써있죠. 일 등을 하면 십구를 얻게 되죠. 전 십을 썼는데 이기게 되면 십구를 얻고 지게 되면 십을 잃게 됩니다. 그러면 사실상 자연스럽게 더 늘어나진 않아요. 이 게임을 한다고 해서 실제로 세상에 풀리는 돈이 늘어나진 않고 오히려 줄어듭니다. 총 참여 금액은 이십 카르마 포인트였죠. 이십 카르마 포인트였는데 그 중에 일이 자연스럽게 소각이 돼요. 자연스럽게 소각이 되고 이 십구만 세상에 나오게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사실 공급되는 토큰의 양은 일정한데 사라지기만 합니다. 그래서 게임을 많이 플레이하면 플레이할수록 토큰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 놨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 게임을 사람들이 많이 플레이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타래 팀에서는 뭔가 이 게임을 사람들이 더 많이 할 수 있게끔, 그리고 뭔가 이 인을 해서 지금처럼 져버리면 약간 박탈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팔 인이나 토너먼트 같은 걸 통해서는 순위에 상관없이 조금 더 그 순위가 조금 올라가기만 하더라도 어느 정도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식이 된 것 같고, 그래서 약간 진짜 그 카드 게임 만드신, 포커를 만드신 분들이 게임의 개발에 참여하셔서 그런지 정말 우리가 그전, 기존에 했던 그런 게임들보다는 뭔가 그런 뭐 채굴형 게임들보다는 약간 더 이런 카지노, gambling에 가까운 모습을 띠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그렇기 때문에 뭔가 조금 더 이런 규제나 이런 거에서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게임 자체는 약간 굉장히 심플하잖아요. 그래서 뭐 몇몇 분들은 너무 재미없는 거 아니냐. 근데 아시겠지만 뭐 포커나 사실 뭐 화투나 이런 것도 똑같이 재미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걸 재미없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실타래도 이 십 케이피를 걸고 게임을 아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굉장히 살 떨립니다. 저는 이 오십 케이피도 한번 참여해서 진 적이 있거든요. 그럼 사실 지금 같은 경우에 거의 한 판에 십만 원짜리 판이에요. 그래서 이기면 십만 원을 따는 거고 지면은 십만 원을 잃는 건데 얼마나 이게 긴장이 되고 카드 한 장 한 장 내는데 그 살 떨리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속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게임을 플레이할수록 지금도 전체 이십 케이, 이십 케이피 중에서 일 케이피가 소각이 되면서 이 전체 세상에서 일, 일의 실타래 토큰이 사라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자체가 사실 그렇게 해서 이십 판만 게임을 하고 사람들이 이제 더 나, 그 거래소 같은 데에서 사와서 게임을 플레이했으면 사실상 이십에 대한 카르마 포인트가 소각이 되는 거고, 이게 하루에 생성되는 양보다 사람들이 플레이해서 소각이 되는 양이 많아지는 시점이 오면 그때 아마 본격적으로 실타래 토큰이 가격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근데 아직 뭐 소각되는 비율이나 플레이되고 있는 그 게임의 수를 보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뭔가 이걸 올릴 수 있을 만한 마케팅이나 전략을 팀에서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간단히 게임을 플레이 해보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기게 되면 이 리워드가 오릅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십구를 얻었으면 클레임이 됐을 텐데, 이거를 실타래 토큰으로 바꾸면 이런 식으로 바로 이제 수령, 뭐 심사를 먼저 해요. 얘네가 뭐 이상하게 얻은 건 아닌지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하고, 심사가 되면 이런 식으로 출금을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출금을 해서 이 구십육 점 구가 제 실타래 토큰에 들어있고요. 그리고 브이피엔 사용 이외에는 이 가이드북에 굉장히 나와 있습니다. 많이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처음에 이제 그 실타래 게임을 조금 해보시다가 아마 무료, 그 무료판으로 좀 하시다가 보시면 궁금하실 거예요. 아, 이거 리더 스킬은 어떤 게 있고 이 카드 속성은 뭐고 이런 게 궁금하실 때 여기서 카드 등급, 카드 속성, 이 리더 스킬 이 세 개만 보시면 사실상 게임이 끝입니다. 포커 같은 것도 보시면 그냥 카드 종류랑 족보만 알면 게임 끝나잖아요. 화투도 어떻게 패 놓는지 맞추는지만 알면 게임이 끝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서도 그것만 파악을 하시면 그때부터는 심리전이고 수싸움입니다. 그래서 재밌어요. 그래서 방금 전에 판도 제가 충분히 이길 수 있었고 유리했다고 생각하는데 아마 첫 판에 이 슈퍼 레어로 노멀을 이긴 게 가장 큰 페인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아마 레어 정도만 이겨줬어도 제가 할만했을 텐데 이분이 노멀을 두 번에, 두 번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쓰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네요. 그리고 그분이 실드여서 실드가 터졌으면 사실 더 불리했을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카운터였기 때문에 크리티컬이 터졌으면 이겼을 텐데 불리한 상성임에도 불구하고 크리티컬이 안 터져서 뭐 졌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아무래도 이 실타래 쪽에 제가 많이 관심을 갖고 관련된 영상을 많이 올렸, 올렸었기 때문에 이번에 싯앤고 모드가 오픈을 하면서 뭐 브이피엔 관련해서 질문하시는 분들도 많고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어요? 해볼 수 있어요? 라는 질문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한번 제가 간단하게 플레이 해봤고요. 저도 하루에 뭐 한 번씩 플레이 할 거고 지금 이 영상을 마치고 나서도 이 삼 카르마 포인트를 이 일 토너먼트 모드에서도 한번 사용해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관심 있으시면 일단 뭐 따로 가스비 없이도 그냥 지갑만 있으면 들어오셔서 이 영케이피 모드를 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한번 게임 진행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실타래에 대한 영상이었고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 꿀같은 정보 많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칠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